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이웃을 찾아내기 위해 다양한 방법들이 시도되고 있습니다. 힘든 이웃의 상황을 스마트폰 앱을 통해 구청에 알리거나 집배원이 각 가정을 수시로 방문해 안부를 살피고 초기 상담을 AI가 맡기도 합니다. 위기 가구를 하나라도 더 찾기위해서입니다. 장동원 기자입니다.
2년 전 발생한 수원 세 모녀 사건. 이들은 지병과 생활고를 겪어왔지만 등록된 주소지와 실거주지가 달라 제도권 복지의 손길이 닿지 못한 채 쓸쓸히 생을 마감했습니다. 이 같은 복지 사각지대 이웃을 찾기 위해 위치정보 기반 복지 위기 알림 서비스가 도입됩니다. 스마트폰 앱을 통해 스스로 자신의 힘든 상황을 신고하거나 현장을 발견한 이웃이 대신 알릴 수 있습니다. 신고 위치를 바로 확인할 수 있어 주소지가 다르더라도 바로 위기 가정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.
은둔형이고 이제 정확한 정보를 알 수 없다고 하면 저도 대상자를 직접 확인하기는 어려운 부분이 좀 있었습니다. 이게 요쪽 부분에서 이분이 이제 살고 있다라고 저희가 이렇게 찍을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저희가 그쪽으로 이제 찾아가는 거죠.
신고 후에는 사회보장 정보 시스템에 연계돼 AI가 전화를 걸어 초기 상담한 뒤 담당자가 심층 상담과 복지 지원을 진행하게 됩니다. 위기 가정 신고 절차와 이후 진행 과정을 단순화한 시스템입니다.
단수, 단전, 사회보험료 체납 등 이래가지고 빅데이터를 활용해가지고 보건복지부에서는 2달에 한 번 정도 명단이 내려오는데, 그러면 현재 갑자기 위급한 상황에 대해서는 우리가 현장 중심으로 발굴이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었습니다. 근데 요 앱을 깔게 되면 주위에서 이제 보게 되면 바로 신고를 할 수 있으니까.
복지 위기 알림 서비스는 이달 말까지 북구와 부산 진구에서 시범 운영한 뒤 6월 말부터 전국에서 시행됩니다. 한편 서구와 사상, 동래, 해운대구에서는 집배원이 고립가구에 종량제 봉투와 생필품을 배달하면서 위기 정보를 지자체에 전달하는 사업을 추진합니다. 또 남구는 안전협의체를 구성해 각 지역 맞춤형 안전관리를 강화해 나가기로 했습니다. BTV 뉴스 장동원입니다.